네, 이 영상 보러 오신 분들은 당연하게도 예고편은 다 보고 오셨겠죠? 그럼 줄거리는 다 생략하고 바로 분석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이 예고편은 구 어벤져스 타워가 있던 뉴욕의 스카이라인으로 시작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예고편에서 그 외관까지 다 보여줄 수 없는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기준 우측에 존재하는 구 어벤져스 타워를 보여주기 직전에 그 장면을 넘기는 걸 볼 수 있었죠. 예예예 경기도 구리. 물론 예고편 후반부에는 이 구 어벤져스 타워의 타이틀샷을 보여주긴 하지만 원작 코믹스에선 본래 이 어벤져스 타워 위에 센트리의 본부인 워치타워가 존재했음에도 착한 자인 센트리와 악한 자인 보이드가 공존하는 위험성으로 인해 닥스, 프로페서 X, 리드 리처드 등이 전세계가 센트리에 관련된 모든 걸 잊게 만드는 과정에서 워치타워 또한 아무도 인지할 수 없게 되었다는 설정이 존재하는 만큼 이 구 어벤져스 타워의 최상층부, 보다 높은 곳의 모습을 감추고 있는 건 본편에서 제대로 된 워치타워가 등장할 수도 있다는 하나의 방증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장면에선 방금 설명한 이 센트리의 악한 인격인 보이드, 즉 공허라는 이름답게 워치타워가 존재하는 뉴욕 시내, 그리고 이 뉴욕에 거주 중인 일반인들마저 이 공허 속으로 흡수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염동력으로 레드가디언을 날려버리는 장면에선 지난 예고편에서 볼 수 있었던 센트리의 로고가 그려진 상징적인 벨트 이외에도 팔목을 중심으로 센트리의 코스튬을 좀 더 자세히 엿볼 수 있었죠. 그런데 예고편의 이 장면을 자세히 보면 보이드로 각성하기 전에 밥이 옐레나의 뒤에 숨어 연구실 같은 곳을 탈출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지만, 이후 예고편의 대부분에선 이 보이드로 각성한 센트리가 뉴욕 전체에 큰 재앙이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에 썬더볼츠 또한 보이드를 적으로 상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 한마디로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병주고 약주고 북치고 장구치는 상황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작중에선 이러한 썬더볼츠 직속 상관이라고 할 수 있는 발렌티나가 더 이상 어벤져스가 나서지 않는 세상에서 이 썬더볼츠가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다는 걸 대놓고 어필하고 있는 장면이 등장했고, 이는 아주 오래전 이 팔콘 앤 윈터 솔저에서부터 빌드업해왔던 상황인 점을 미루어봤을 땐
We're not gonna need a Captain America. We're gonna need a U S agent.
오더만 받고 있는 썬더볼츠는 그 내막을 알지 못할지라도 실은 이 모든 상황이 발렌티나에 의해 아주 치밀하게 짜여진 하나의 각본과도 같은 상황, 즉 밥이 썬더볼츠에게 아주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는 아군인 척 스카우트하라고 지시했던 것도, 이후 이런 밥의 내면에 잠들어있던 보이드를 자극해 각성시킨 것도, 썬더볼츠가 이를 막는 과정에서 어벤져스 이상의 평판을 얻게 되는 것도 모두 발렌티나의 계획대로일 수 있다는 겁니다.
Let's talk facts. The Avengers are not coming. Keep.
the American people safe.
물론 그 설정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인 방향성만 놓고 봤을 땐 빌런 노먼 오스본이 다른 빌런들로만 이루어진 팀을 구성해 어벤져스의 자리를 대신하고 다크 어벤져스로서 대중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게 된다는 원작 코믹스의 내용과 그 흐름이 비슷하게 흘러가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예고편에서 썬더볼츠로 불릴 수 없다는 게 강조되고 있는 것도, 또 이 썬더볼츠 뒤에 특이하게 별표가 붙는 것도 이후 이들이 어벤져스를 대신할 다크 어벤져스로 불리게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We are the Thunderbolts!
Can't call ourselves that.
God, thank you.
그리고 이 예고편을 보면 알 수 있듯 이 썬더볼츠는 그 누구도 날 수 없고 그렇다고 슈퍼파워를 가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슈퍼솔저 수준의 완력에 와칸다제 비브라늄 팔을 가지고 있는 썬더볼츠 최강의 전력 버키 또한 나름 특별한 방법으로 팔을 빼는 팔콘 앤 윈터솔저 때보다도 더 어이없게 그냥 완력만으로도 팔이 툭 빠져버리는 걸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썬더볼츠가 대체 이 보이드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가 의문일 것인데, 원작 코믹스의 설정 중에는 센트리가 슈퍼솔저 수천 명을 만들 수 있는 세럼을 한 번에 투여해 탄생하게 됐다는 게 있고, 마침 예고편에도 옐레나가 어떤 세럼 같은 걸 입수하는 과정이 등장했다는 점, 또 옐레나가 이 보이드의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장면도 볼 수 있었다는 점에선 이 세럼이 보이드의 인격을 억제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 즉 썬더볼츠의 순수한 물리력으로 보이드를 막는 게 아니라 이러한 약물의 힘 플러스 보이드의 내면에 공존하고 있던 선한 인격인 센트리의 개입을 직접 이끌어내 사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애초에 버키의 기계팔은 무슨 마네킹 마냥 뒹굴고 있고 유에스 에이전트의 방패도 무슨 타코 마냥 찌그러져 있는 모습을 이렇게 오합지졸처럼 한 샷에 모아놨다는 것 자체가 물리적인 힘으론 센트리, 가로 열고 보이드에게 전혀 상대가 되지 않는다는 걸 표현하고자 하는 목적이었을 테니까요.
Oh, by the way, don't worry about the shield. I know you don't have it.
사실 잘 생각해보면 겉으로 봤을 땐 이러한 초자연적인 힘을 사용하는 막강한 빌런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를 통제할 수단이 분명 존재하는 빌런, 즉 파프롬 홈 당시 일루전 테크로 어벤져스급 위협을 초래하고 스스로 이를 막는 과정에서 어벤져스가 쌓아올린 명성을 가로채려고 했던 미스테리오와 이 발렌티나의 보이드를 이용한 전략은 데칼코마니 마냥 아주 일치하는 부분이 많은 걸 알 수 있는데, 물론 이 파프롬 홈과 썬더볼츠의 배경도 멀티버스의 가능성을 배제할 순 없겠지만 일단 발렌티나는 미스테리오와는 달리 엔드게임이 끝난 뒤 어벤져스의 공백이 생긴 이후로도 꽤 오랜 시간이 흐른 현 시점까지 계획을 차근차근 진행해 오기도 했고, 무엇보다 씨아이에이 국장이라는 위치에 있는 만큼 미스테리오의 실패 과정을 철저하게 분석했을 것이기 때문에 미스테리오와는 달리 이미 해결 방법이 존재하는 인위적으로 조작한 어벤져스급 위협으로 어벤져스의 자리를 대체한다는 전략을 성공시킬 가능성은 아주 높을 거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장면에서 버키를 제외한 모두가 이렇게 묶여있는 건 아무래도 이 장면을 미루어 봤을 땐 발렌티나의 직속 명령을 듣게 된 버키가 나머지 넷을 공격했던 이 장면에서 이어지는 걸 예상할 수 있을 듯한데, 이처럼 같은 썬더볼츠 내에서도 또 같은 발렌티나의 오더를 받는 입장에서도 각기 다른 명령을 수행하고 있는 것 자체가 센트리의 이중인격을 뒤에서 활용하고 있는 찐빌런 발렌티나의 이중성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Ever thought what we would be doing if the U S was the only country in the world with vibranium?
Oh, I actually dream about that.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